C코스라고요?
나가서 오른쪽 방향 진행하시면 돼요. 우측으로.
먼저 본다고요?
네, 오은비 씨가 먼저 보실 거예요.
네. 그러면 옆에 분은 D코스.
앞분이 종료가 다 됐을 경우에는 D코스 보실 거고요.
난 A, B를 기대했는데.
차로 이탈되지 않게 벗어나서 위험한 상태 발생 안 되게 조심해서 잘 하시고요.
네. 하던 대로만.
네, 선생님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네.
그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비상 깜빡이 꼭 켜야 되는 건가요?
출발하십시오.
A코스 나왔고요. 일단 뒤에 타실게요.
전 또 계속 타요?
좀 상관이 그냥 앉아 계시면 돼요.
아, 삼간인.
예. 신분증 갖고 오셨어요?
<laughs> 축하드려요.
수고하셨고, 네, 뒤에 타실게요.
네, 네. 저 외국에서 와서 선입견 없어요.
진짜 외국에서 왔어요?
네, 저 외국에서 왔어요.
아, 그래서.
저 진짜 실제로 영어 해줘요?
네, 한번 해봐요.
I really okay. I'm gonna speak in English right now. I'm gonna just have a conversation.
<laughs> 어디서 살다 오셨어요?
저 캐나다에서 왔어요.
네?
캐나다에서 왔어요.
캐나다요?
네.
원래 거기서 잘하셨어요? 나고?
저 홍콩에서 계속 있다가 이제 캐나다 국제학교 가고 이제 그 대학교 1학년 캐나다 가고 하, 군대 때문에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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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군대 때문에 한국 온 거예요?
네, 네, 저 지금 네, 아니 가족들 분들도 최근에 복귀하셨고 그래서 원래 서울에 살았는데 갑자기 뭐 이제 좀 막 보글보글한데 있고 싶지 않다 해가지고 원주 온 거예요.
그럼 만약 가족들도 다 한국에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근데 제가 기능을 8번 떨어졌어요. <laughs>
네? 저 여기서요?
기능을 8, 네, 그래가지고, 아, 근데 이게 뭐 주행이랑 가속 구간이랑 뭐 그런 데는 문제가 전혀 없었어요.
어, 진짜요? 네. 네. 네네네.
근데 완전 그냥 T 주차에서만 8번 떨어진 거죠.
아, 진짜요?
주차에서만.
아, 너무 아쉬운데?
그래서 저 진짜 결국에는 울었어요.
아,
저의 그 과정이 그랬기에 도로주행은 한 방에 붙었잖아요.
네. 괜찮아요. 그래도 네, 못다.
어. 어?
그래도 합격했잖아요. 진짜. 그래, 괜찮아요.
아,
아, 그럼 돈 진짜 많이 깨졌겠다. 아, 와.
아, 그래도 많이 깨졌죠. 학원비도 학원비인데 추가적으로 든 게 많았죠. 그래도 어쨌든 간 8.9기 붙었잖아요.
네, 그쵸.
그 도로주행은 절대로 재수하지 않으리 생각하고 계속 열심히 했죠.
다행이네요.
그리고 지금 찍고 있는데 혹시 여기다 인사해 줄 수 있어요?
아, 당연하죠.
오케이, 캐나다인.
Hello, everybody.
오, 영어 해주세요.
All right.
근데 자막 못하겠다.
Go subscribe to our channel. Like, comment, and share this video. Let's go.
알아서 해석하세요. 저 이거 <laughs> 자막 달기 힘들어요.
네.
<laughs> 어쨌든간 뭐 A코스 하셨고 저는 C코스 했고 뭐 붙었습니다.
네. 네.
몇 살이라고요?
저 22살이요. 젊을 때 좋죠?
저 참 좋겠네요. 저보다 7살이나 어리셔서.
아, 진짜.
근데 이렇게 보면은 또래 같네요.
Yes. 아, 좋은 걸로 받아들일게요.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간 오늘 파티 하시고요. 그럼 이제 캐나다로 돌아가시나요?
네. 아니요, 저 한국에서 조금 알바하고 가려고요.
오, 오케이.
에버랜드 가려고.
에버랜드요?
네.
선생님, 고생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 다시 시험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뻥이에요!
진짜 합격한 거예요?
네, 합격했어요.
고생하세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서 일단은 면허증을 뭘로 만들 건지 약간 일단 안내를 받아요.
와! 네. 네. 아, 네. 네.
고생했어요.
네. 와우. 여기 있습니다. <laughs> 숙제가 끝났다.
이거 드세요? 없으세요? 그럼 내어드리는 건 내려드릴 테니까 거기서 가는 거는 알아서 개인적으로 가요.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좋죠. 저는 일단 붙었다는 게 너무 좋아요. 기능에 너무 고생해가지고. 진짜 영광스러운 게 일단 뭐 면허증 발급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고요. 불합격 수 보이시나요? 도로주행 한 번에 붙었어요. 정말 기분이 째지고 날아갈 것 같습니다. 근데 저랑 같이 시험 보신 분이 실격당하셔서 막 맘 놓고 기뻐하진 못했어요. 어쨌든 간 기능시험 8번 떨어졌다가 도로주행 한 번에 붙으니까 기분 참 오묘하네요. 그리고 저 운전면허 학원 나설 때 여기 오기 전에 그 학원 직원분한테 그동안 감사했다고 하니까 너무 축하드린다고 고생 많았다고 진심으로 말씀해 주셔서 기분이 좋았어요. 제가 떨어질 때마다 안쓰러워하셨거든요. 어쨌든간 면허증 발급을 위해서 여기 원주 운전면허 시험장에 왔어요. 발급을 위해서. 발급되면 또 자랑할게요.
아니에요.
할게요.
어떤 거 둘 다 해드려요?
네.
네. 여권 유효기간 남아있을까요?
여권이요?
네.
네네.
다음에 본인 명의 휴대폰 맞으시죠?
네.
15,000원입니다.
네. 영수증 주세요.
영수증 드려요?
네.
네.
네. 네. 네.
모바일 면허증 신청하신 걸까요?
어, 둘 다.
모바일 면허증 신청하셨죠? 네. 신청하신 거 맞으시죠?
네네네.
모바일 면허증에 비밀번호 4개 들어가거든요. 여기 비밀번호 4개 눌러주세요.
그냥 제가 제 거 하면.
4개 만드시면 돼요. 네, 되셨고요. 핸드폰에서 모바일 신분증 어플 다운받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따끈따끈하다. 너무 좋아요. 근데 학원 선택이 좋았습니다. 약간 정들었어요. 네.
시험을 너무 많이 봐.
<laughs> 그니까요. 저 같은 사람 또 있나요?
선생님들이 막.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기분 좋아. 좋아. 면허증을 발급했습니다. 앞으로 안전운전하면서 행복하게 드라이브 할게요. 여러분, 저 한 번에 도로주행 붙었어요. 연습할 때 계속, 연습할 때부터 도로주행은 계속 100점 맞았었고요. 네. 아무튼 도로주행이 처음부터 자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험 볼 때인 오늘도 떨리는 거 하나 없이 되게 집중해서 잘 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떨어진다면 이란 생각을 전혀 아예 안 하고 오늘 한 번에 붙자라는 마음은 당연히 있었고 실격은 되지 말자라는 마음으로 계속했고요. 저는 근데 A코스 하고 싶었는데 C코스가 걸려가지고 C코스로 했는데 다행히 C코스로 무사히 한 번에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다른 분들도 얘기하기를 기능시험에 한 번에 붙었다고 좋은 거 아니라고, 기능 한 번에 붙으시고 도로주행 떨어지신 분이 이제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기능만 <laughs> 8번 봤잖아요. 물론 그게 직각 주차에서만 떨어졌던 거니까는 그래도 이제 그 횟수에 되게 창피했거든요. 그랬는데 어쨌든간 도로 연수 교육 잘 받고 오늘 또 시험까지 이렇게 한 번에 붙어서 너무 기분이 좋은 오후입니다. 아니, 아직 오전이에요. 꼭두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도로 주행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제 모든 과제가 끝난 것 같네요. 따끈따끈한 면허증을 발급했습니다. 면허증을 발급을 받았어요. 진짜 이거 하나 받으려고 내가 그렇게 온갖 막상 따고 나니까 되게 허무한 거 알아요? 진짜 막상 따고 나니까 너무 허무하고, 그래도 저한테도 이렇게 좋은 날이 오네요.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해내다 보면은 언젠가는 원하는 결과물이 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도 계속 기능이든 도로주행이든 유튜브 들락거리시면서 걱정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 한 말씀 드리자면, 불합격 횟수에 연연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과정이고 실전에 나가서 사고가 나기 전에 그런 미연의 방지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 탈락한 횟수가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되어져요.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 저는 제가 기능을 그렇게 몇 번 떨어져 봤잖아요. 그러고 나서 도로주행을 한 번에 붙었는데 막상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은 들지만 시험 볼 때 그 긴장감은 말로 할 수가 없잖아요. 기능시험 자체는 일단 장내에서 치러지는 거고, 이렇게 규격이 딱딱딱 이렇게 있고, 정해진 시간 내에 그런 것도 있고, 그런 시험이라는 타이틀 자체가 참 사람을 긴장하게 만드는데, 그런 거를 좀 이겨내시고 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간 합격해서 면허증 발급도 받고 너무 기분 좋고요. 진짜 정갈하네. 어쨌든간 기분 너무 좋고 오늘은 엄마 아빠랑 치킨을 먹을 거예요. <laughs> 지금까지 저의 운전면허 시험 과정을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가는 길마다, 여러분들이 발이 닿는 곳곳마다 행운이 따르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제 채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열심히 또 도로 연습해서 초보 운전도 딱지를 떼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